솔직하게 말하자면 나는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었다. 그는 내가 좋아하는 타입의 선수다. 하지만 그는 토트넘과 장기 계약을 맺었고 우리는 그를 데려올 수 없었다. 그건 내 천추의 한이다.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 토트넘과 리버풀의 대결이 끝나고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한 리버풀 클롭 감독이 극찬을 했는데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은 2대1로 리버풀을 꺾었습니다. 토트넘의 두 골 중 하나는 바로 손흥민 선수가 넣었는데요. 이 골로 손흥민 선수는 유럽 무대에서 통산 200골을 달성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010년 함부르크에서 유럽 데뷔 이후 레버쿠젠과 토트넘에서 활약하면서 199골을 쌓아왔고 이번 리버풀전에서 마침내 200골 고지를 넘어섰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은 전반 36분에 터졌습니다. 메디슨의 공간을 가르는 스루패스와 이를 스무스하게 받아낸 히샬리송의 정확한 cutback 그리고 손흥민의 신들린 골결정력 이 3박자가 어우러져 만들어진 그야말로 현재 토트넘 축구의 위상을 보여줄 만한 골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은 토트넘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선제골이었습니다. 후반 69분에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가 동점골을 넣었지만 추가 시간 6분에 리버풀의 마팁의 자책골로 토트넘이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정말 오랜만에 리버풀을 꺾는 대업을 달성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클롭 감독은 손흥민은 정말 뛰어난 선수다. 그는 왼쪽 윙어로도 오른쪽 윙어로도 원톱으로도 잘한다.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득점 능력도 뛰어나다. 그는 토트넘의 가장 핵심이며 월드 클래스 레벨에 있는 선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클롭 감독은 솔직하게 말하자면 나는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었다. 그는 내가 좋아하는 타입의 선수다. 하지만 그는 토트넘과 장기 계약을 맺었고 우리는 그를 데려올 수 없었다. 그건 내 천추의 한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클롭 감독은 이번이 처음 손흥민을 칭찬한 것은 아닙니다. 클롭 감독은 독일 시절부터 손흥민을 상대 선수로 만날 때마다 포옹과 귓속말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2019년 10월에 열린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에서는 손흥민의 골이 VAR로 취소된 후 클롭 감독이 손흥민에게 다가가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클롭 감독은 손흥민에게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 팬들은 클롭 감독의 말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리버풀 팬들은 클롭 감독은 왜 우리 선수들을 칭찬하지 않고 상대 선수를 칭찬하는 거냐? 손흥민은 토트넘의 선수다. 우리는 그를 영입할 수 없다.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 클롭 감독은 리버풀의 감독이지 토트넘의 감독이 아니다.
우리 팀에 집중하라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리버풀전에서 200호 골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주장이자 한국 축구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다는 말로 자신의 팀 팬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이번 인터뷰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소식에 주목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프리미어리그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